좀 제가 비하인드를 좀 말씀드리자면 이 두 분이 저를 좀 많이 힘들게 했어요.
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큰 협박과 그거를 <laughs> 좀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라 온 김에 저도 얘기하고 갈게요.
제가 협박했나요? 우리가 8시 반 비행기예요. 새벽부터 일어난 거야. 6시까지 오라는 거야. 나 6시까지 안 가지. 6시 반 넘어가지고 갔어, 일부러. 그렇게까지 왜 빨리 가? 우리 2시간 전에만 가면 되는데. 일부러 늦게 갔어. 딱 도착해서 그때부터 고프로 들고 있는 거야. 안녕하세요, 감독님. 근데 나는 찍는다는 얘기 안 했어. 아, 저것들이 진짜 지금 뭐 하는 거야? 그러고 나서 비행기 탈 때 내가 자고 싶다 그랬어. 비행기 타면 재워준대. 근데 난 잘 줄 알았지. 근데 자려고 이제 하는데 감독님, 제 PPL 해야 돼요. 근데 우동이나 이런 게 들어와. 아, 우동 샐러드 맛있네. 이걸 해야 돼. 그거 찍었어. 찍었더니 또 고프로가 또 들어와. 고프로를 계속 하면서 나한테 배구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감독님 이제 좀 주무세요. 그랬더니 기장님이 뭐 10분 뒤에 오카야마 공항에 곧 도착합니다. 이렇게 한 거야. 그러고 나서 또 이제 10분이라도 자래. 그래서 이렇게 눈 감으려고 그랬더니 또 찍으라 그러는 거야, 고프로로. 감독님. 그래서 내가 입 모양으로 죽는다 진짜. 이렇게 한 거야. 그랬더니 죽을래? <laughs>